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32편에서 134편 세 편을 전체 마지막으로 무엇이 마지막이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갈 때 부르는 특별한 찬양 120편부터 134편 15편입니다. 이스라엘 전승, 유대 전승에 의하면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이 찬양 한 곡 120편, 130편 이렇게 해서 134편이 15번째 찬양으로 그렇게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을 해서 아마 이게 이제 뭐 장수를 맞추려고 이렇게 세 장을 다 넣은 것입니다. 시간상이니까 좀 오늘 쭉 읽어가면서 다 읽어가면서 간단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2편은 1절부터 10절은 다윗이 하나님을 찾는 열망과 고백과 소원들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11절부터 18절까지는 그 응답으로 하나님이 다윗에게 복을 주시는 모습들입니다. 그 다음에 133편은 형제, 교회의 형제 연합, 동거, 하나됨에 대한 복을 이야기하고 있고, 134편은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찬양의 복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상 쭉 읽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찾는 다윗의 열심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을 찾는 다윗의 열심, 제사장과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고 성령을 찾는 다윗의 열심, 다 그것을 다 성전과 언약궤로 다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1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너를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예, 겸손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겸손을 풀어낸 것이 10절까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는 겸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겸손의 반대는 무슨 말일까요? 교만이죠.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없이 홀로 서기를 하겠다는 것이, 그것이 바로 교만이고 즉 원죄입니다. 아담과 다윗이 너가 하나님 같이 될 것이라는 악한 사탄의 게임에 의해서 마치 자기가 머리카락 하나 자기가 만든 적이 없는데, 먼지 하나 만든 적이 없는데 감히 어떻게 그렇게 교만할 수가 있을까? 우리가 그 교만하죠. 그래서 그 교만을 내려놓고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나의 마음과 인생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 나는 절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그렇게 하는 것이 겸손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겸손의 고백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신앙의 고백이다. 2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맹세하리라. 내가 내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3절 시작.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을 찾기 전까지는 내 침상, 내 장막, 내 집에, 내 베드에 누워서 자지 않겠다라는. 이 당시 다윗이 그 사울이 까불다가 블레셋의 이 성전 언약궤를 뺏겼어요. 뺏겨가지고 그 다음에 못 찾았어요. 몇십 년을. 못 찾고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다윗이 왕이 되면서 이 언약궤, 다시 언약궤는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잖아요. 찾기 전까지는 나는 자지 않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절실하고 간구하고, 우리가 아무리 삶이 바쁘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이 다윗의 절실함, 하나님을 찾는, 만나는 절실함, 기억하는 절실함이 우리 속에 있는 수준까지 우리 신앙이 가자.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무릎으로 주저게 하지 아니하기를.
네, 다윗의 표현이죠. 5절 한 목소리 크게 읽겠어요. 시작.
여호와를 찾아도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계속 반복법이에요. 잠을 자지 않겠다. 까지. 야곱 전능자의 성막이라는 것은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잤던 베델에 있어서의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그것이 나중에 아브라함의 약속이 나중에 다윗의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의미를 해석할 수 있어요. 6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예, 에브라다와 나무밭은 길랏 여아림이라고 나중에 여러분들 전에 예전에 한번 역대상하 또 공부하면서 아마 들었을 거예요. 다시 찾아와요. 성막 언약궤를 찾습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기뻤는지 춤을 추고 하는데 바지가 내려갔어요. 바지가 내려갔는데도 춤을 추고 하니까 자기 아내가 그 무슨 왕 체신이 그 뭐냐고 막 뭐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아가지고 평생 애기를 못 낳는 그런 사건이 나와요. 그렇게 지금 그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몇 절 읽을 거죠? 8절 시작. 아니 7절 시작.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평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이다.
8절 크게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9절 시작.
주의 사자들은 그에게 울부짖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10절 크게 시작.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네, 다윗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소원하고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는 다윗의 절절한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 신앙의 자세, 우리가 그런 자세로 매일매일마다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 속에서 말씀 속에서 만나고, 여러분들 지금 우리도 지금 다윗을 닮아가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그런 의식 가운데 우리가 무슨 일을 오늘 하루를 보내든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찾는 그런 열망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준 축복 11절 크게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속셈을 네 왕위에 둘지라.
예. 내 몸에서 내 자녀 후손에서 왕이 될 것이다. 그 왕은 다윗은 이미 왕이 됐죠. 그 왕은 인류의 왕, 구원의 왕, 하나님의 왕 예수 그리스도 오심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죠. 12절 시작.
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13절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14절 시작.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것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네, 13절 14절은 거처를 삼는다. 이것은 왕이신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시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거처가 되는 거죠. 성령님이 나를 주관하시는 나의 거처가, 나를 거처로 삼으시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님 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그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13, 14절이고 11, 12절은 왕이 된다. 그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와서 왕이 되시는 거죠. 나를 다스리는 거죠. 나의 주인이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 축복이 어떠한가, 그 번영이 어떠한가 15절 이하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성의 풍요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을 얻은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풍족함. 16절 시작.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 입히리니 그 성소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네, 하나님의 거룩한 옷. 17절 시작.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품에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그를 준비하였도다.
불은 권세를 이야기해. 권세와 능력. 18절 시작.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우리를 수치당하지 않고 모든 면에 하나님 우리를 머리로 세우고 으뜸으로 세우고 지도자로 세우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을 축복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된다. 자, 그 다음에 133편 1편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형제와 연합하여 동거하며 지극히 선하고 아름다우고
그 다음 2절 시작.
머리에 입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이 흘러서 그의 어깨까지 내려가고.
형제 연합하면 하나됨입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지금 예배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성전에. 그랬을 때 우리가 형제됨 하나, 서로 사랑하고 서로 희생하고 하나 되고, 신약의 사도서 신들의 거의 모든 말씀 중에 가장 많은 내용이 하나 되라, 한 몸 되라. 내가 하나인 것처럼 한 몸 되고 성령도 한 몸이다, 하나님도 한 몸이다, 너희가 하나가 되라. 은사도 서로 잘난 척하지 말고 하나됨을 위해서 써라. 남의 유익을 위해서 써라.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의 신앙의 완성은, 예배의 완성은 하나됨입니다. 하나일 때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사람을 우리 수없이 남을 욕하고 화낼 때는 살인을 당하고, 내가 또 살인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말로 사람을 살인하고 하는 그런 성숙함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아론의 수염이 위에서 옷이 젖을 때까지 내려간다. 위에서 아래에요. 그 다음 3절 읽겠습니다. 시작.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시나니 곧 영생이로다.
예. 4절, 3절 읽었나요? 예? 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이 되고, 헐몬은 가장 높은 북쪽에 있는 산이에요. 거기서 물이 흘러 흘러서 단을 거쳐서 온 그게 요르단, 단에서 흘러내린다 이 말이에요. 흘러내린 듯이 하나님 주신 우리 축복이 흘러 흘러 흘렀어. 여러분이 만나는 곳마다 받는 밤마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삶을 주신다. 기도합시다. 마지막 하나님 찬양인데 34장 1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2절 시작.
성전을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기서 밤이라는 거, 밤에는 보통 자요. 그런데 이 유대 절기에는 밤에도 불을 켜죠. 그래서 밤낮으로 찬양한다는 의미고, 밤에도 찬양한다는 것은 내가 혹시 내 인생의 밤, 내 시절의 밤, 내 상황의 밤이 올지라도 주님을 찬양하자. 여기서 또 두 손을 든다는 것은 항복한다는 겁니다. 천부여 두 손 들고 옵니다. 나를 세우지 말고 하나님 나의 왕으로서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주님을 찬양하고, 또 두 손을 든다는 것은 빈잔이란 말이에요. 나의 빈잔을 채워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흠모하고 흠모하고 또 찬양하고 찬양하는 영의 깊은 곳 속에서 하나님 흘러내리는 아론의 기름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이 치료받고 상처가 치료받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